오늘의 사연은 결혼 삼 개월 남겨놓고 일방적으로 파혼당하신 남자분의 사연인데요. 결국은 여자분께 딴 남자가 생겼었대요. 울고불고 잡았던 전 여친, 그러나 가버렸는데요. 삼 년 후 너무나 후련한 사이다 반전이 펼쳐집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사연 시작합니다. 말 그대로 결혼 삼 개월을 앞두고 파혼당했습니다. 당한 게 맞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전 올해 서른 살, 여자는 서른한 살. 제 스펙은 지방 대졸에 조그마한 아이티 중소업체에 다니고 있으며 월급은 세후 이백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입사한 지는 이 년쯤 된 것 같고요. 여친은 따로 하는 일 없이 집에서 하는 사업 조금씩 도와주면서 용돈을 받는 수준이었고요. 저희가 만난 지는 사 년이 좀 넘었고 중간에 헤어진 애만 해도 한 두세 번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기가 세고 자존심이 강한 여자라 제가 항상 먼저 숙이고 들어가고 미안하다고 그러고 잘할 거라고 그러면서 관계를 지속해왔죠. 사실 사과라는 걸 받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항상 사랑했고 저한테는 귀엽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좋은 여자였습니다. 십일월에 상견례를 가지고 오월에 결혼하기로 하면서 신혼집으로 서울 동대문구 쪽에 조그마한 신축 빌라 하나 전세를 받고 십이월에 제가 계약이 만료라 먼저 들어가서 살고 있었죠. 그래서 그런지 그쪽 집에서도 냉장고니 세탁기, 가스레인지도 가져다 주었고 생필품들도 챙겨주셨어요. 그런데 이번 설에 일이 일어났습니다. 연차로 휴가를 좀 넣어서 제 고향이 창원인데 창원으로 한번 뵈러 가자라고 여자친구에게 설 있기 두 달 전쯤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 한번 가보긴 해야겠지 이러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전 긍정의 의미인 줄 알았습니다. 일월 이십일일이었을 거예요. 그녀가 저보고 이십이일 날 커튼 달러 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라고 해서 제가 그날 일하러 가야 돼. 미안해. 월요일날 보면 안 될까? 이랬습니다. 알았다고 하더군요. 제 근무가 불규칙적이라서요. 그리고 이십삼일 일요일 날 저보고 친구 만나러 간다고 낮에 문자가 왔더군요. 전 잘 다녀오고 너무 늦게 오지 말고 술 많이 마시지 마 이러고 보냈죠. 그러더니 밤 열한 시쯤에 저에게 문자가 오더군요. 그냥 수요일날 보면 안 될까 해서 제가 그날 일이 있어서 그날은 출근해야 돼 이랬죠. 그럼 목요일날 보자 이러길래 그때 설 연휴인데 혹시 창원에 내려가지 않을래? 이랬는데 그때부터가 꼬였죠. 네가 왜 마음대로 결정하냐고, 내가 네 마음대로 하면 따라야 하냐고. 저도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도 상처받을까봐 안 가도 되니까 화 좀 내지 마 이랬더니 결혼 물르자 이렇게 답이 오더군요. 저도 화가 치밀어서 그만 그래 이랬습니다. 이 말이 지금도 후회가 되네요. 그리고 하루 정도 연락을 안 했습니다. 이번에는 확실히 이런 거 쉽게 꺼낼 말이 아니다 라고 보여주려고 했죠. 그리고 화요일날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스무 통가량 했음에도 안 받더군요. 톡을 했습니다. 답을 하더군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신중하게 생각하고 결정한 거냐, 그럼 의견에 따르겠다 하니까 어, 결정했으니까 연락하지 마라 이러더군요. 저도 화가 나서 그럼 자기네 어머님께 전화드려서 혼수 빼라고 하겠다 하고 문자를 넣었죠. 그러니까 어, 그러던가 이러더군요. 마음이 약해져서 그러지 말고 잘 좀 해봐 이랬죠. 그래도 싫다고 결혼 안 하겠다고 이유도 없다고 화가 나서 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래도 어머니한테 못된 소리를 할 수 없어서 어머니 저 땡땡입니다. 땡땡이가 저와 결혼이 하기 싫다고 그럽니다. 제가 아무리 설득해도 말을 듣지 않아요 하니까 어머니께서 저에게 싸웠냐고 물어보시길래 약간 투닥거리긴 했지만 크게 싸우진 않았다고 말씀드리고 땡땡이 잘 설득 좀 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 이것저것 물어봤죠. 일요일날 집에는 들어왔냐고 하니까 친구 집에서 자고 온다고 연락을 받았고 당시 일요일날 문자할 때는 밤 열한 시쯤 문자했을 때 집이라고 했었거든요. 지금 현재 친구랑 같이 강원도에 있다고. 땡땡 집에는 커튼 달러 안 가냐고 하니까 다퉈서 며칠 있다가 가겠다고 했다더군요. 곧 있다가 아버님이 전화 오셔서 마음 편히 갖고 걔가 잘못한 게 있으면 내가 혼을 내겠다. 걱정하지 말고 마음 편히 가지고 있어 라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여자친구에게 어머니께서 전화를 하셨나 봅니다. 그리고 저한테 다시 전화 와서 일단 걔가 생각이 하고 싶어 바다 보러 갔다고 하니 집에 들어오면 이야기를 해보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목요일 선절날에 집에 들어왔다고 전화해보라고 어머니께서 전화 오시더군요. 전화를 해서 내가 말 그렇게 해서 미안하다. 상처 많이 받았지? 이렇게 위로를 했습니다. 그냥 됐고 전화 오래 하기 싫다 이러더라고요. 그래도 설에는 한번 내려가 보는 게 어떠냐. 우리 부모님도 많이 기다리고 있는 눈치시고. 그러더니 그녀가 어머님한테 전화 드릴 테니 네 혼자 내려갔다 오라고 하더군요. 그래도 직접 전화한다고 해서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전화를 했더군요. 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못 내려갈 것 같다고. 그리고 전화를 끊고 어머님이 전화 오셔서 어떻게 되냐고 묻길래 일단 땡땡이가 저, 전화는 저희 어머니께 드리기로 했고 저 혼자 다녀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쪽 어머님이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괜찮다고 그랬죠. 그리고 간간히 연락하면서 설 연휴 쉬고 올라왔습니다. 일요일 새벽 이월 이일에 서울에 도착했죠. 그리고 일단 전 잠을 자고 일요일 오후에 일어났습니다. 어머님이 저에게 전화가 오더군요. 땡땡에게 설득을 해봤는데 애가 도통 말을 듣지 않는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싸웠으니 둘이 일단 먼저 좋게 풀어봐. 그럼 내가 다시 말해볼 테니까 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안 받더군요. 문자로 이제 화 좀 풀어. 내가 미안해 하고 말했죠. 됐다고 니랑 결혼 안 한다고 꺼지라고 하길래 그래 일단 가만히 생각을 해봐. 우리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 양가 집안의 문제니까 자기도 결혼 전이라 싱숭생숭 할 거야. 잘 생각해봐 라고 말했죠.
그리고 하루 정도 연락을 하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제가 당시 월요일까지 쉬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날 오후에 전화를 했습니다. 안 받더라고요. 문자 했더니 오늘 친구네 애기 보러 간대서 그래 잘 보고 와 하고 보냈죠. 어머님도 전화가 오셔서 친구 애기 보러 간다고 나갔다고 연락을 했냐고 하시더군요. 방금 문자 받았다고. 그리고 하루 정도 또 연락을 하지 않고 화요일날 전화를 했습니다. 안 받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루가 지나 수요일날 어머니께서 오후에 전화가 오시더라고요. 땡땡이랑 얘기를 해봤는데 도무지 또 들어먹을 생각도 안 하고 나중에는 그럴 거면 짐 싸서 이 집에서 나가라고 하면서 화를 냈다더군요. 그리고는 새벽에 집을 나갔답니다. 그래도 어머니가 마음이 아프셨는지 저한테 전화를 해보라고 저녁 때 전화 준다고 했다더군요. 저녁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수요일 밤 열한 시쯤이었을 겁니다. 전화가 오더군요. 지금 아는 사람이랑 같이 집 앞에서 술 먹고 있다더군요. 제가 그 전에 친구들한테도 연락을 해봤지만 만나지는 않았다고 하더군요. 일단은 잘 설득하고 결혼 잘 진행해서 잘 살자라고 했더니 너랑은 싫다. 너랑 결혼하면 행복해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 가족들에게도 너와 결혼을 안 하겠다라고 말했다. 그리고 지금 나 좋아하는 사람과 같이 있으니 이만 끊어라. 충격이더군요. 내가 거짓말하지 말라고, 닌 그럴 애는 절대 아니라고 했더니 그 옆에 남자를 바꿔주더군요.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저도 몇 마디 하지도 못하고 다시 여자친구 바꿔달라고 했습니다. 사정했어요. 그러지 말라고. 그런 거짓말을 하지 말아달라고. 제발 그런 거 아니라고 해달라고. 자긴 그것만큼은 안 하는 사람이다 라고 장담하지 않았냐고. 내가 못해줬으면 미안하다고 하니 자긴 옆에 있는 이 남자가 너같이 말도 안 통하고 답답한 사람도 아니고 이 사람이 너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미안하다고 하고 끊더군요. 미안하다도 진심이 아닌 어 미안해 미안해 끊어 하더군요. 제가 당장 너네 집 앞으로 가겠다고 하니 사실 집 앞이 아니고 이 남자 집 앞에 술집이라고 서울 아니라고 이러더군요. 충격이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한테 전화를 드리고 솔직히 말씀드렸더니 어머니는 믿지 않는 목소리시더라고요. 저도 아닌 것 같다고 사귀는 남자는 아닐 거라고 너무 걱정 마시라고 했죠. 그리고 진짜 남친이라면 저는 힘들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미 제 몸은 떨리고 있고 심장이 너무 뛰어서 그런지 추운 느낌을 받으면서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더라고요. 한 시간 뒤에 전화 다시 했습니다. 그녀에게 지금 이 남자 집에 왔고 나 지금 피곤하니까 잘 거니까 니도 자라고 연락하지 말고 이러길래 또 사정했습니다. 부탁이라고 그러지 말라고 날 밀어내려고 그러지 말라고 내가 지금 갈게 이러니까 됐다고 그만하라고 해서 제발 삼십 분만 나에게 시간을 달라고 그랬더니 욕하면서 짜증을 내더군요. 그리고 그 남자는 이런 걸 다 듣고 있을 거 아니냐, 그걸 다 이해하냐? 그 남자는 이랬더니 다 이해해주는 니랑은 다른 사람이라고 말하더군요. 어쩔 수 없이 내일 그럼 잠시라도 만나볼 수 없겠냐고 하니까 욕하면서 내일 연락할 테니까 이만 끊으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전화를 끊고 제가 뭘 잘못한 거지, 내가 뭘 못해준 건지 새벽 내내 고민했습니다. 그녀에게 프로포즈 하려고 했던 선물을 앞에 두고 편지를 썼죠. 제가 뭘 잘못한 건지 지난 사 년간 그런 것도 쭉 써내려 갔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그녀의 어머니께 장문의 문자를 드렸습니다. 오늘 땡땡이와 이야기하기로 했다고. 만나서. 저도 충격이지만 남자를 설령 만나도 용서, 아니 다시 오면 고맙게 생각하고 잘해주겠다고. 어머님 아버님께 제가 염치 없는 모습, 부끄러운 모습 보여드려서 죄송하다고 했더니 바로 전화 오시더라고요. 자기가 딸 자식을 잘못 키운 거라고, 미안하다고, 저보고 고생이 많다고, 제발 잘 풀리길 바란다고. 그리고 낮에 전화를 했더니 절대 만나주진 못하겠다고 하더군요. 그냥 제가 쓴 편지와 잘못된 것들을 읊어주었습니다. 잘 지내자는 편지, 그리고 너에게 잘못한 몇 가지들. 그렇게 낭독 아닌 낭독을 하고 울었어요. 서른 살이나 처먹고 남자라는 놈이. 읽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그때까지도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여자친구는 전혀 상관없다는 듯이 싫다고 하니 이러는 게 짜증난다고 욕을 하면서 화를 내더군요. 전 또 빌었습니다. 이러지 말자고. 그렇게 삼십 분간 빌었는데 미안한데 난 더 이상 니랑 만나고 싶지 않고 행복하지 않고 이 남자랑 결혼할 거라고. 그 말을 하고 전화를 끊더군요. 전 멍하니 텅 빈 집에서 무릎을 꿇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남자인데 좀 그렇죠. 그때는 왜 그렇게 눈물이 나던지. 그리고 마음을 다잡고 저희 부모님께 연락을 드렸습니다. 도저히 아버지한테는 전화를 못하겠더군요. 아들놈 결혼시키려고 평생 모으신 억이라는 돈을 주고 신혼여행 갈 때까지 다 책임질 테니 걱정 마라고 하시던 아버지인데 어머니께 전화해서 상황을 설명, 설명드리고 못하겠다고 하니 그럴 리가 없다고 잘 지내지 않았냐고 우시더라고요. 어머니가 땡땡이와 통화를 해보겠다고 하시는 거 제가 말렸습니다. 더 상처받으실 거라고 전화하지 말라고. 그러더니 한동안 목소리가 끊기더군요. 아버지가 급히 봤더니 어머니가 쓰러졌다고 병원에 다녀오겠다고. 그리고 전화를 끊고 초조하게 전화기를 지켜보는데 한 시간 뒤에 아버지께 연락이 왔습니다. 아버지는 저에게 위로를 하시더군요. 괜찮다고, 잘했다고, 결혼 전에 해서 차라리 다행이라고. 전 울면서 아버지께 죄송하다라고만 계속 말씀드렸죠. 아버지도 목소리가 떨리시면서 괜찮다고, 어째 우리가 받은 상처보다 네가 받은 상처가 더 클 거 아니냐고, 잘했다고, 더 좋은 여자 만날 거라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전화를 끊고 그쪽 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다고.
제가 더 잘했어야 되는데 이런 상황이 안 오게 처음부터 좋게 말했어야 되는데 죄송하다고. 그쪽 어머님도 우시면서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계속 반복을 하시는데 저도 울컥해서 같이 울었습니다. 그리고 전화를 끊었죠. 그리고 저희 아버지께서 다시 전화 오시더니 친구라도 만나고 오라고, 누구한테라도 이야기해야 네 기분이 조금이나마 나아질 거라고, 그리고 대문 비번도 바꿔놓으라고, 일방적인 파혼이고 정신적인 충격 피해, 네가 받은 혼수들 받고 싶으면 아버지께 직접 전화드려서 가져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월 십삼일 날 동생, 부모님 다 서울로 올라오시겠다고 하시더군요. 예전에 어머니가 두경부 암에 걸리셔서 치료가 다 끝나고 일 년에 한 번씩 정기검진을 받으러 오시는 날이더군요. 원래는 혼자 오시는데 이번 일 때문에 같이 올라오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같이 술 한잔 먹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회사에 부장님께 충분히 설명드렸더니 수, 목, 금 위로차 휴가를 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잘 다녀오라고. 그렇게 우리 사이는 그저께 끝났습니다. 그녀의 전화번호, 카톡 모든 걸 삭제하고 모든 흔적을 제 폰에서 지우고 그녀의 물건, 옷가지들, 물품들 다 버렸습니다. 근데 너무 힘이 듭니다. 추가 후기입니다. 벌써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네요. 글 쓴 것도 잊고 지냈었는데 오랜만에 생각이 나서 후기를 남깁니다. 저 글을 쓰고 난 후 저는 정말 폐인처럼 살았던 것 같아요. 새로 얻은 전셋집도 내놓고 이사를 했고 파혼에 대한 위자료는 청구하지 않았지만 모든 위약금 처리는 전 여친의 비용으로 진행했습니다. 그 외 이사로 예상치 않은 비용이 들어가니 인심 쓰듯이 새로 산 혼수를 쓰라고 주더라고요. 자기네가 다시 가져가서 혼수를 쓸 수도 없었으니 저도 쓰기 싫었고 바로 중고로 다 팔았습니다. 새 가전이라 생각보다 많은 비용을 받았고 복비니 이사 비용 치르고 조금 남아서 다 써버리자 하고 친구들과 술 먹었네요. 위로도 받으면서요. 저는 그 사건 잘 잊고 잘 지내고 있으며 새로 여친도 만났고 올가을 결혼 예정입니다. 이 글을 쓰는 이유는 바람나서 일방적인 파혼을 하고 절 버린 전 여친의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너무나 힘들 때 위로가 되었던 분들께 조금은 사이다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전 여친은 저와 그렇게 어이없는 일방적인 파혼 선언을 하고 삼 개월도 안 되어서 결혼을 했습니다. 근데 영원한 비밀은 없다고 저와 결혼하기로 한 시기가 겹치다 보니 친척들은 제 얼굴을 모르는지라 실수를 많이 한 모양입니다. 사촌이나 고모, 삼촌 등등 말끝마다 나이, 대학, 직장, 사는 곳 등등 신랑 자체를 헷갈려 하니 그런 것들이 시댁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고 결혼식 다 잡아놓고 삼 개월 전에 파혼하고 자기 아들이랑 결혼했으니 며느리가 곱게 보일 리가 없었겠죠. 친구들끼리도 다들 아는 사이라 건너 건너 시집살이 고되게 한다고 죄받았다고 그런 소식도 들었었는데 이 년 조금 못 살고 딸 하나 낳고 헤어졌다고 하네요.
전 여친 남편도 자기가 상간남 위치가 되어 내 여친 빼서 결혼한 거면서 시댁의 구박에 남편의 의심에 손직원까지 당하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전 여친은 짧은 결혼생활 끝내고 친정에 들어가서 산다고 하네요. 지 발등 지가 찍었다고 그렇게 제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조금은 위안이 되더군요. 저도 사람인지라. 지난번 글에 저와 같은 일을 당하신 분들이 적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죄받고 못 살고 있다고 꼭 얘기해드리고 싶었어요. 전 아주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사이다썰 라디오 구독, 좋아요, 공유 많이 해주시고 다음 사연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